비례식에서 외항의 곱과 내항의 곱을 구하고 비례식의 성질을 써보자. 외항이 뭐라고 했죠?
내외.
바깥에 있는 항을 외항, 안에 있는 항을 내항이라고 했죠? 내항,
외향.
외항. 외항의 곱을 하면 삼 곱하기 이십일은 육십삼, 칠, 구, 육십삼.
육십삼.
자, 이것도 영 점 오 곱하기 삼십육은 십팔, 영 점 곱하기 이십은 십팔. 자, 소수점 곱하기 못하는 친구도 있어서 선생님이 세로식, 세로셈으로 풀어줄게요. 영 점 오 곱하기 삼십육. 이거 선생님이 수학익힘책 푼 거 검사할 때 선생님이 쓴 거 삼십육 곱하기 영 점 오 이거에서 이렇게 푸, 풀었다 해서 가지고 와도 선생님이 물어볼 거예요. 풀어보세요 라고 한번 해볼 거예요. 알겠죠? 뺏겨오지 말고 공부를 해오세요. 오, 육, 삼십, 삼 올라갔죠? 오, 삼, 십오 더하기 삼은 팔이죠. 소수점 한 칸, 소수점 한 칸. 그래서 소수점 한 칸 움직여서 십팔이 되는 거예요. 그죠? 이십 곱하기 영 점 구, 구, 영은 영, 구, 이, 십팔. 소수점 한 칸, 소수점 한 칸. 그래서 십팔이 됩니다. 자, 다 이 번 비례식을 찾아서 동그라미 표를 하세요. <coughs> 사 대 오는 팔 대 십오. 자, 곱하기 하면 되겠죠? 곱하기 하면 육십, 곱하기 하면 사십. 아니죠? 자, 얘는 이분의 칠, 얘는 칠분의 이죠? 아니죠? 얘는 이 점 사, 얘는 일 점 팔. 아니죠? 얘는 육십, 얘는 육십. 그래서 얘만 되네요. 자, 이렇게 선생님이 풀었다고, 어, 형, 선생님 이분의 칠 이거 칠분의 이예요 라고 가지고 오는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선생님이 풀어, 말할 거예요. 그러면 풀어봐. 이 곱하기 칠분의 일이 얼마인지 풀어봐 라고 해서 이거 풀어서 칠분의 이라고 해야겠죠? 그럼 선생님이 여기서 갑자기 삼 곱하기 오분의 일 풀어봐 라고 했는데 이거 못 풀어. 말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얘는 분모가 일인 분수죠. 일 곱하기 오는 오, 삼 곱하기 일은 삼. 분모와 분자끼리 곱해주면 되죠? 다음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해서 네모 안에 알맞은 수를 써넣어라. 자, 얘의, 얘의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면 얘 곱하기 얘는 얘 곱하기 얘와 같죠? 팔하고 삼십오하고 곱하면 얼마예요?
삼십오 곱하기 팔은 팔, 오, 사십, 팔, 삼, 이십사, 이백팔십이죠? 이백팔십이 나오려면 얘 얼마를 곱해줘야 돼요? 이백팔십에다가 오를 나눠주면 되죠? 오, 오, 이십오, 삼십, 오, 육, 삼십. 그래서 오십육이 나오죠. 자, 이렇게 가서 곱하기 사, 이렇게 가서 곱하기 사 해야죠? 십육. 이렇게 간단하게 풀 수도 있죠. 아까도 마찬가지야. 얘에다가 곱하기 칠 했으니까 얘도 곱하기 칠 하면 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얘 곱하기 오 했죠. 얘 곱하기 오 하면 오가 나와야 되죠. 자, 십이에서 이로 나누기 육을 했죠. 그럼 얘도 나누기 육을 해주면 삼이 나오죠. 육십육에서 십일로 나누기 육을 해줬어. 그죠? 아니면 십일에서 육십육으로 곱하기 육을 해줬네. 그럼 여기에서 곱하기 육을 해주면 십이가 나오죠. 자, 얘는 팔, 구, 칠십이. 얘는 얼마를 곱하면 칠십이가 나오냐? 삼이 나오죠. 그러면 요렇게만 똑같이 푸는 애들이 있어요. 너 이 칠십이에다 이십사를 나누면 어떻게 삼이 나와? 몰라요. 말도 안 되죠. 칠십이에다가 이십사를 풀어가지고 선생님한테 보여줘야 되죠? 그렇죠? 어, 선생님은 암산이 되지만 암산이 되지 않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 풀어야 된다. 그러면 삼, 사, 십이, 삼, 이, 육, 칠십이 이렇게 나오죠. 다음 사 번입니다. <clears throat> 수카드 중에서 네 장을 골라 비례식을 세우고 만든 수, 어, 방법을 써보자. 비례식 구하려면 어떻게 구하냐? 일단 작은 거 한번 넣어볼까? 이 작은 거 한번 넣어볼까? 이 대 사는 팔 한번 넣어볼까? 그러면 곱하기 사 했죠? 곱하기 사 하면 십육이 있나 없나? 있네요? 이 대 사는 팔 대 십육. 이것도 되고요. 그죠? 뭐 여기 어 일도 있네. 일과 어 사를 넣어볼까? 일 대 사는 요거하고 요거하고 곱하면 같은 수가 나와야 돼. 사, 이, 팔, 일, 팔. 일 대 사는 이 대 팔도 되네요. 그죠? 아니면 일 대 이는 팔 대 십육도 만들어지네요. 곱하기 십육, 곱하기 십육. 세 개가 만들어집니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혜와 준기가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두 친구의 생각이 옳은지 알아보고 그렇게 생각한 이유를 써보자. 종이꽃 두 개를 만들려면 색종이 세 개가 필요한다. 종이꽃 네 개를 만들려면 색종이 몇 장이 필요하냐? 종이꽃 두 개를 만드는데 필요한 색종이 수는 종이꽃 수보다 하나 더 많아. 그래서 네 종이 네 개 만들려면 다섯 개가 필요해? 아니죠? 비례식으로 풀어야죠. 이 대 삼은 사 대 얼마야? 모르죠. 자, 종이꽃 두 개를 만들려면 색종이가 세 장이 필요한 거죠? 맞죠? 왜 꽃 네 장은 색장, 색종이가 몇 장이가 필요하냐? 삼, 사, 십이 그러면 얼마? 육을 곱해야죠. 여섯 장이 필요하죠. 그래서 얘가 맞죠. 준기가 한 말이 맞습니다. 준기가 한 이유도 잘 적어보고 이유를 생각하면 좋겠네요.